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금요명상 다석을 아십니까 시간입니다. 오늘 또 스튜디오에는 다석사상 연구회 김성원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팔 장이죠. 아홉 번째 시간 팔 장인데요.
그렇습니다. 예.
음. 지금부터 이제 일반인들이 흔히 잘 익숙해 있는 도덕경의 주요 문구들이 이제 나오는 시점입니다.
음. 그렇습니다.
그러면 오늘 그 김성원 선생님께서 팔 장을 음. 한번 처음 시작해 주시죠.
네. 썩 자른 물과 같구나. 물은 잘못에게 잘 좋게 하고 다투질 않으니 뭇사람 싫어하는 데서 지냄. 무로 거의 길이로다. 이끼는 땅에 잘, 속은 깊기 잘, 죽이는 어질기 잘, 말은 미쁘게 잘, 바로 잡을 때 잘 다스리고, 일은 더할 나위 없이 잘, 움직이는데 때 잘 맞이, 그저 다투질 않기로만 하니 무로 허물없어.
오늘 노자의 팔 장 가장 착함은 물과 같다. 그야말로 그 유명한 상선약수 그 문장이죠.
그렇습니다. 상. 네.
노자는 물에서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리고 인류가 가지고 있는 가장 착한 걸 본 거죠.
그렇습니다.
예, 물이 모든 생물을 살리고 모든 더러운 것을 씻어주고 또 낮은 곳으로만 낮은 곳으로 흘러가서 보는 게 그야말로 겸양지덕. 또 공자는 흘러가는 시냇물을 보면서 가는 것이란 이와 같구나. 밤낮 쉬지 않는도다라고 했고요. 톨스토이 역시 지난편에 말씀드린 대로 노자의 도덕경을 가장 좋아했고 그 중에서 특히 상선약수 음. 이 팔 장을 좋아했다고 알려져 있던데요.
네, 그렇습니다. 톨스토이는 이제 도덕경 팔십일 장 중에서 이 팔 장 상선약수를 아주 좋아해서, 그렇죠.
가장 좋아한 거죠.
그래서 일기장에 이제 다음과 같은 말씀으로 적었습니다. 본보기로 삼아야 할 것은 노자가 말한 물이다. 막히지 않았으면 물은 흐른다. 둑이 있으면 물은 멈춘다. 둑이 뚫어지면 물은 새어 흐른다. 물은 네모 그릇에 담으면 네모가 되고 둥근 그릇에 담으면 둥그러진다. 그런 까닭에 물은 무엇보다 귀하며 무엇보다 강하다.
그러면 이제 첫 번째 문장입니다. 수설리 만물 이 부쟁 처중인지 소오 고기여 도이 물은 만물을 잘 이롭게 하면서 다투지 않고 뭇사람들이 싫어하는 곳에 처한다. 그러므로 도에 가깝다. 여기에서 선은 무슨 뜻인가요?
그렇죠. 우리가 선하면 착할 선으로 이제 아는데 동사로 쓰면은 뭘 잘한다라는 뜻이에요.
착할 선으로 알아. 잘한다. 선방했다 할 때 선방.
그렇습니다.
선방이라는 게 착한 방어가 아니고 아주 잘 방어했다 그런 뜻이죠.
예. 그렇죠. 그래서 다석님도 선을 강조하기 위해서 썩자리라는 말을 썼습니다.
예.
우리 물이 이제 만물을 아주 잘 이롭게 한다는 것이죠. 모든 사람이 다 알고 있는 물인데, 물은 언제나 우리가 말했듯이 낮은 자리로, 또 물은 자기라는 것을 주장하는 게 없는 그 자리에 있고, 그런 자리에서 이제 모든 것을 대하니까 자연이 모든 것에 이제 이롭게 해준다는 것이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또 자기를 내세우지 않으니까 남과 다툴 이유가 없지요.
내세우지도 않고 다툴 이유도 없죠.
자기가 없다는 것은 그대로 이제 빈 상태가 된 겁니다.
예. 예.
물 자체는. 그래서 물이라는 것은 고유 형태가 없잖아요.
그렇습니다.
뜨거운 곳에 바다에 있어서 물은 수증기가 돼서 하늘로 올라가잖아요.
네네.
또 추운 곳에서는 얼음이 되잖아요.
얼음들, 예.
그래서 모든 것에 이렇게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에 도움이 된다.
네.
그렇죠. 그래서 물이 어떻게 보면은 도의 근본 같다.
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도는 또 우리가 다석사상에서는 성령과 불성으로 보니까 결국은 예수님이나 부처님이 했던 모든 언행들이 물처럼 유연하고 다툼이 없고 가장 낮은 곳에서 음.
네. 그렇습니다.
모든 이들을 섬기고, 특히 그 예수님이 보여주신 길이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내려가는 길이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길을 따른다고 많아, 말은 하지만 현대인들이 대부분 높은 자리를 차지하려고.
그렇습니다. 음. 어, 오히려 예수님의 이제 도를 쫓아 이렇게 살아보려면 우리가 바보라는 말을 사실은 듣게 되죠.
네.
그래서 노자도 세상 사람들은 모두 똑똑한데
네.
나는 어리숙한 사람이라고 속인 찰찰 아독 민민이라고 했습니다.
예. 예, 아.
예. 그래서 다석님도 스스로 나는 바지저고리다라고 했거든요.
바지저고리다. 그렇죠.
예.
이게 배울 점입니다, 보면 어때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다석 선생님처럼 예수님의 말씀을 철저히 따르셨고 씨알들과 함께 낮은 자리에 계셨고 본인은 삼천재라고 얘기를 들었지만 조금도 자기를 내세운 적이 없었고 철저하게 겸손하게 사셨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노자의 이런 도사상과 가장 잘 맞는 삶을 살지 않으셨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죠. 네. 저도 십 분 동감합니다. 다음 구절입니다. 거선지, 심선연, 여선인, 사는 데는 땅이 좋다. 마음은 깊은 곳이 좋다. 벗을 사김에는 어진 곳이 좋다. 살만한 곳은 높은 하늘도 아니고 구름도 아니고 가장 낮은 땅이다.
낮은 땅.
그래서 땅이 안전하여 땅이 제일 좋다는 의미 아니겠어요? 그래서 마음을 함부로 하지 않으면 도에 어긋나지 않는다.
그렇습니다. 네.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기의 이제 소견이나 감정에 끌어당겨 쉽게 움직이지 않는 깊은 마음이 아주 좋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마음 표현을 잘한 게 금강경에 응무소주 이생기심이 있습니다.
야.
예, 그런 마음을 갖자는 것이죠. 어디에도 마음을 두지 않고 집착도 하지 않는 그런 마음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 여기서 그 여선인의 여는 더불어 사귄다, 사귄다 그런 뜻이죠.
그렇습니다. 물은 이제 만물을 이롭게 하고 누구에게나 이제 착하고 어질게 대합니다. 벗을 사귐에 있어서도 어진 것이 좋은 것이죠. 강한 자기 주장이 없다기보다는 상대를 아끼고 또 상대를 보살피고 그래서 만물을 전부 자기처럼 보듬어주는 그런 것이 이제 어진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어질 인자. 네, 그러면 다음 구절입니다. 언선신, 정선치, 사선능, 동선시. 말은 착하도록 믿음직하게 하고, 정치는 자연의 도리로서 다스리는 게 좋고, 일은 잘할 줄 아는 게 좋으며, 움직임은 때를 맞추는 게 좋다.
말이라는 것은 마루, 마루종에서 이제 오는 것이라는 말이죠.
마루종에서 나온,
그래서 주역에 보면 수사입기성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네.
말을 닦아서 참을 세운다는 뜻입니다.
세운다. 네.
마음만큼 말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네. 네.
다석님은 이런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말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서 써야 한다. 하나님과 교통이 끊어지면 생각이 결단나서 그릇된 말을 생각하게 된다.
또 한 가지 궁금한 점은 정선치에서 정치란 무엇을 의미하죠?
음.
지금 세속의 정치인가요?
요즘 이제 국민들을 다 잘 살게 해준다는 정치인들이 사실은 더 많은 문제를 야기시키잖아요.
예. 더 많은 문제를 일으키죠. 국민들을 걱정시키죠.
그렇습니다. 지금 걱정스럽죠. 그래서 다석 선생님은 이제 정치에 대해서 이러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
정치라는 것은 삐뚤어진 것을 바로 잡는 것이다.
그렇죠. 정치.
몇천 년을 두고 바로 잡겠다는 것을 오늘날까지 못하였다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다.
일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하여간.
그러니까 지금 뭐 정치하시는 분들은 깊이 좀 새겨 들어서 정치를 어렵게 하지 말고 바르게 한다는 그런 정신으로 정치를 하면 우리 국민들이 좋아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다음 구절입니다. 사선은 일은 잘할 줄 아는 게 좋다. 이렇게 돼 있죠. 아까 앞에서 이야기한 대로 선이 착할 선이 아니고 잘한다 할 때 선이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일을 잘할 줄 모르면 이제 도리를 모르고 일을 하게 되어서 죄다 막 엉망이 되는 경우가 있죠.
엉망이 되는 거죠.
예. 그러니 일을 잘할 줄 아는 사람이 해야 좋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연과 더불어 사는 이들은 자연의 도리를 잣대로 삼아서 모든 것을 보는데, 문명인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자연을 이용하려고 하고 자기의 욕심을 채우려고 일을 하니까 그르치는 일들이 이제 많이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사람은 이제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의 일을 하기 위해 사실은 이 세상에 왔다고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일을 잘한다는 것은 똑똑하고 그런 것보다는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잘하는 것이 아마 일을 잘하는 사람이라고 다석 선생님은 생각했을 것입니다.
네. 이웃사랑. 네, 다음 구절은 동선시. 음. 움직임은 때를 맞추는 게 좋다. 그래서 타이밍이죠, 타이밍. 모든 행동, 행위는 제때 하는 게 좋거든요. 씨 뿌릴 때 씨 뿌리고 수확할 때 수확하는 거. 공자도 사람의 나이와 과제를 여섯 단계로 나눠서 얘기했었죠.
그렇죠. 유명하죠. 그래서 십오 세 때 지학, 이십 대 약관, 삼십 대 이립, 사십 대 불혹, 오십 대 지천명, 육십 대 이순, 칠십 대 종심소욕 불류구라고 했죠.
지학, 약관, 이립, 불혹, 지천명, 이순, 네, 임소욕, 분류구라고 되어 있죠. 예,
이순이라는 것은 이제 귀가 아주 순해져서 하나님 말씀을 이제 들을 수 있는 그런 때고, 칠십 대는 이제 내 마음대로 해도 그것이 하나님의 생각하고 어긋나지 않는다는 그러한 이제 지경까지 가자는 것이죠.
귀가 그렇죠. 들을 수 있는, 네, 같은 거죠. 예, 예, 그렇죠.
이에 관한 이제 다석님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무엇이든지 때를 모르고 서두르는 것은 잘못이다. 또한 그만두어야 할 때는 그만두어야 한다.
그리고는 위로 하나님께 올라가는 것이다. 다석님이 말씀하시고 싶은 것은 우리가 이제 일을 정년이 되면 일을 이제 맞춰야 되지 않습니까?
예.
그럼 내가 이제 할 일이 없어서 아무것도 없어서 외롭고 허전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그러한 이제 세상적인 일을 다 마쳤으면은 우리가 앞으로는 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더 깊이 해서 하나님께로 올라가는 그러한 이제 생각을 하고 그러한 일을 하면서 살아라, 이제 그러한 뜻이겠죠.
예. 예. 것이다. 예. 그렇죠.
네.
네. 이제 마지막 구절입니다. 네. 부유부쟁 고무우 그저 오직 다투지 않아 그러므로 허물이 없다.
물이 모든 것을 이롭게 하면서도 다투지 않는 것이 자기를 내세우지 않고 일체를 섬긴다는 뜻입니다.
그렇죠. 섬긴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물의 특징이 이제 부쟁에 있어요. 그래서 음. 노자는 이 팔 장에서 부쟁이라는 말을 두 번에 걸쳐서 썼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데 지혜를 얻을 수 있는 것은 이 팔 장을 통해서 우리도 나를 내세우지 않을 때 남과 언제나 부쟁, 다투지 않을 수 있다는 그겁니다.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자기를 항상 비워놔야지 남을 포용할 수가 있죠.
예.
그러니까 예수님조차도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오셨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예. 성기로운. 예.
이것이 아주 거룩한 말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특히 우, 우자는 논에, 논어에 보면 불언천, 불우인, 불언천, 하늘도 원망하지 않고 불우인, 사람도 탓하지 않는다는 것이 그때의 우자거든요.
탓하지 않는다.
근데 다석님은 이 우를 이제 허물로 예, 번역을 하셔서 그러므로 허물이 없다.
허물로. 허물이 없군. 허물이 없구나.
다투지 않으니까 허물이 없다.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제가 그러면 우리 김성원 선생님이 쭉 그 저거 해준 거를 보통 일반에서 말하는 도덕경 풀이하고 김 선생의 풀이를 이렇게 한번 종합해 가지고 한번 좀 읽어보겠습니다.
음, 음, 그렇습니다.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훌륭한 착한 것, 즉 덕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음, 음,
소갈은 물과 같다. 물은 만물을 이롭게 하지 다투지도 않는다.
네.
그리고 주로 사람들이 싫어하는 곳에 처한다. 그러므로 도, 성령, 불성, 얼과 같다.
얼, 음,
물과 같은 이러한 소갈, 선을 가진 사람은 살아가면서 낮은 땅에 처하기를 좋아하고 잘하고 마음 씀씀이는 깊고도 깊으며 베풀어질 때는 하늘의 뜻, 하, 하, 하늘의 뜻처럼 하기를 잘하고 말씀씀이에도 신실함이 넘치고 정치를 한다면 아주 잘하고 그리고 일을 할 때는 능력 있게 잘하고 어려운 이웃에게 도움이 되게 한다.
그렇습니다. 음.
음. 그리고 거동을 할 때도 움직일 때도 타이밍, 때를 잘 맞춘다.
맞춰서. 음.
오로지 다투지 않으므로 허물이 없구나.
네.
이렇게 하면 되겠죠.
네, 좋습니다.
네. 여러분들에게 시간상 더 자세하게는 음. 알려드리지 못하지만 이 정도 하면 그 조목조목 알려드린 팔 장의 전체적인 흐름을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들으셨는지요? 오늘은 김성훈 선생님과 함께 팔 장 풀이를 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한국이 낳은 이십 세기의 위대한 영적 스승 다석 류영모 선생님의 말씀으로 힐링하는 주말, 힐링하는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